스님토토 11월 적중 내역입니다. 11월 모두 고생하셨고 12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원주DB 대 울산모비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BNK썸은 직전 경기 홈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69-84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삼성생명 상대로 74-65 승리를 기록했다. 시즌 7승 3패 성적, 우리은행 상대로는 이소희, 진안, 김한별, 한엄지가 분전했지만 13개 3점슛을 52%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허락하는 수비에서 문제점이 나타난 경기, 안혜지가 많은 A패스를 배달했지만 노마크 찬스에서 득점을 성공시키지 못하며 외곽에서 공격의 실마리를 풀지 못하자 김한별, 한엄지의 트윈타워가 수비를 촘촘하게 섰던 상대의 수비에 터프한 슛을 시도하는 장면이 늘어날 수밖에 없었던 상황. 또한 세컨 유닛의 득점 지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했던 패배의 내용. KB스타즈는 직전 경기 홈에서 신한은행 상대로 51-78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66-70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플러스 최근 6경기 1승 5패 흐름 속의 시즌 2승 8패 성적. 신한은행 상대로는 김민정이 코로나 감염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가운데 강이슬이 허리 부상으로 추가적으로 결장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 핵심 자원 2명의 이탈 공백으로 승부처를 책임질 수 있는 선수가 없었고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밀렸던 상황. 또한 16%의 낮은 3점슛 성공률에 그쳤으며 전반전이 끝났을 때 이미 승부의 추가 많이 넘어갔던 패배의 내용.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수 있는 BNK썸이 되며 김한별, 한엄지, 진안이 미스매치 상황을 이용해서 post up과 미들레인지 점퍼슛을 성공시키는 확실한 공격 옵션을 보여줄 것이다.
금일 조합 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